안녕하십니까, 백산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주제는 최악의 남편감 관상입니다. 어떻게 생긴 사람이 최악의 남편감 관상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인물은 한 사람을 준비했고 나머지 그 밑에 금강송이죠. 소나무를 제가 붙여놨습니다. 관상에 들어가기 전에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금강송입니다. 쭉 뻗어 있죠? 이 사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느낌이 있을 겁니다. 굉장히 쭉 뻗었고 기상 기세가 굉장히 강하죠. 관상에 있어서 이 기세, 기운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단지 그냥 얼굴 이목구비 어떻고 어떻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좀 더 관상을 폭넓고 이해하시려고 그러면 이런 기운을 읽어낼 줄 아셔야 됩니다. 이런 금강송은 희귀한 거죠. 이런 금강송은 대들보로 쓰이는 그런 나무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운을 갖다가 사람을 봤을 때 똑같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은 나라의 대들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조직의 대들보가 되는 것이고요. 그만큼 기세 기운이 중요하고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관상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중국 사람입니다. 음인이죠. 제가 음인은 범죄자라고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이 사람이 얼굴 상을 보고 관상을 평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끼기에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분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이 마치 술에 취한 듯한 그런 눈이죠. 눈은 왼쪽 눈은 태양에 해당되고 오른쪽은 태음, 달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해와 달은 빛이 나죠. 그래서 눈은 은은하게 빛이 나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성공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치 취한 듯한 그런 눈은 가난하고 고독한 눈관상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눈에 신이 없죠. 신이란 것은 정신입니다. 정신이 없는 그런 눈입니다. 이런 눈을 취안이라고 합니다. 이 취안은 음천수여라고 했습니다. 음란하고 천하고 수명이 짧은 사람의 눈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취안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리석고 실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이마를 한번 보십시오. 이마도 천창 부위가 꺼져 있죠. 이마는 하늘입니다. 그리고 이마는 상정에 해당됩니다. 상정이란 것은 초년운을 보는 것이죠. 하지만 초년운만 보는 게 아닙니다. 이 기운이 중년 말년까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결코 좋은 이마가 아닌 것입니다. 부모의 덕을 못 봤다는 그런 이마죠. 그리고 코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의 특징이 확 드러나죠. 이 눈썹, 눈과 눈 사이를 상근이라고 합니다. 상근이 끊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콧대도 반듯하지 못하고 콧대가 약하죠. 세력이 굉장히 약한 것입니다. 이 금강송을 한번 보십시오. 콧대가 이 금강송처럼 이렇게 쭉 뻗었다 그러면 좋은 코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콧대가 힘이 없고 상근이 끊어지고 콧구멍이 보이죠? 그리고 콧방울도 엷습니다. 최악의 코관상인 것입니다. 이런 코를 무슨 코라고 하냐면 노공비라고 합니다. 노출된 콧구멍이 노출된 그런 코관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노공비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떠냐면 중년의 필이 궁한 사람이 코라고 그랬습니다. 왜 중년을 여기서 지정을 했냐 그러면 이 코는 나이대가 사십일 세부터 오십 세에 해당되는 부위입니다. 사십일 세부터 오십 세까지가 중년에 해당되죠. 그래서 중년의 필이 궁한 사람의 코입니다. 코가 기세가 좋고 콧구멍이 보이지 않고 난대 정의가 튼실하고 콧대가 반듯하게 되면 중년에 성공하는, 그 전에는 실패했더라도 중년에 반드시 성공하는 그런 코입니다. 여기에 관골까지 받쳐준다고 하면 여기에서 받쳐준다는 것은 관골이 좀 솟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코는 코가 위로 향한 들창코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지 못한 코관상은 어떤 게 있냐면 콧구멍이 위로 들려 노출되어 있으면 이게 노공비라고 그랬죠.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이 많은 것처럼 힘들고 고초스러운 일을 겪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코 전체 모양이 낮으면서 이게 그러죠. 여기가 굉장히 낮죠. 엷고 살이 없죠? 그래서 엷습니다. 이 콧방울도 엷습니다. 콧구멍이 커서 남보기에 환하게 노출되어 보이면 가난하다고 했습니다. 결코 좋은 코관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콧구멍이 위로 들려 있으면 이런 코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노사비, 노사비란 것은 백로와 해오라기 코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사비라니 고독하고 가난하다고 했습니다. 첫째, 이 사람의 눈은 취안입니다. 관상에서 핵심이 바로 눈이죠. 그래서 사람을 살필 때 눈을 먼저 살피십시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눈이 좋으면 이 사람은 반드시 성공하고 이 사람이 품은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눈이 안 좋고 코가 안 좋고 이마도 안 좋습니다. 상 자체가 격이 떨어지는 그런 관상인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상으로 봤을 때 격이 있습니다. 격이 있는 것입니다. 상격, 중격, 하격. 그 격에 맞춰서 일평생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금강석처럼 쭉 뻗고 기세가 강한 것은 이것은 상격이죠. 이런 분들은 한자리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런 기운을 내가 느껴서 사람을 거기에 빗대어서 보시게 되면 틀림없는 관상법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최악의 남편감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